안녕하세요. 타로아델입니다. 오늘은 그 남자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상대방과 여러분은 서로 얼굴을 알고 있다라는 전제 아래에 상대가 여러분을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주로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상대방의 생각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을 마음속에 떠올려 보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장 끌려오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선택하셨으면 1번 카드 먼저 리딩 시작할게요. 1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상대방은 지금 최근에 와서 1번 분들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자주 순간순간 생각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여기 Eight of Wands 카드랑 Six of Cups 카드, 여기도 Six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상대는 1번 분들과 과거에 함께 했었던 그 시간들, 특별하게 정말 시간을 보냈었던 그 순간순간들을 상대방은 항상 떠올리면서 1번 분들에 대한 과거에 함께 나누었던 그 짙은 감정들을 최근에 와서 더 그리워하기도 하고 회상하는 그러한 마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과 1번 분들은 과거에 좀 가벼운 관계는 아니었던 것 같고 남들보다도 좀 유별나게 두 분이 잘 맞았던 관계이실 수도 있겠고 또한 두 분이 연인 관계를 맺으셨다면 아주 뜨겁고 진한 그런 인연을 맺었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지금까지도 1번 분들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여기 Eight of Sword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은 1번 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안절부절 못하고 마음이 많이 떨리고 두렵고 또한 상대는 1번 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스스로가 마음이 많이 무겁다라고 하는 모습을 갖고 있어요. 이것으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은 원하지 않았던 어떠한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여지는데 두 분이 과거에 아주 깊고 진했었던 시간들을 보냈었지만 이 상대방은 지금 현재 와서는 1번 분들과 원활한 관계, 좋은 관계를 맺고 있지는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지금에 와서 과거를 생각해 보니 1번 분들이 더 생각나기 때문에 1번 분들에 대한 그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스스로가 많이 안절부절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King of Cups 카드랑 Page of Wands 카드, Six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사실 상대방은 1번 분들과 다시 만날 수만 있다면 또는 서로가 온라인 상으로라도 서로의 어떤 소식이라든지 서로 대화라도 나눌 수만 있다면 이 상대방은 다시 한번 1번 분들과 재회를 바라보거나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다고 보여지는 모습인데요. 여기 Page of Wands 카드랑 Six of Cups 카드가 같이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은 정말 자신이 순간순간 1번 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1번 분들에게 뭔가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요즘 근황이 어떤지, 지금도 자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1번 분들에게 확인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을 수가 있고 또한 두 분이 과거에 너무나 특별했던 관계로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그 과거 속에서 아직은 나오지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대방이 1번 분들과 너무나 특별했던 관계는 맞는데 많이 혼자서 뭔가 굉장히 안절부절하고 불안해하는 마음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이 무언가 1번 분들에게 크게 잘못을 했거나 1번 분들에게 뭔가 크게 상처를 주었던 기억으로 인해서 이 상대방은 1번 분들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과거 속에서만 갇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죄책감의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상대방은 1번 분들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너무나 떨리기도 하고 죄책감에 시달린다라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것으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이 1번 분들에게 하지 못한 말을 했거나 잘못된 실수, 다시 돌이키기가 어려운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상대방은 1번 분들에게 미안함을 넘어서서 스스로가 많이 좀 자책을 하고 죄책감에 시달리는 그러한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줄에 카드를 보면 사실 상대방은 1번 분들을 만나서 뭔가 서로 다시 뭔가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고 상대가 뭔가 잘못을 했다면 1번 분들에게 사과를 하거나 뭔가 자신의 잘못을 정말 솔직히 고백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좀 털어놓으면서 1번 분들과의 한 번의 어떤 깊은 대화를 바라는 마음도 보여지지만 여기 Hermit 카드랑 Nine of Voice 카드가 나온 걸로 보면 사실 상대방이 그럴 자신이 없다라고 하는 모습도 보여져요.
어쩌면 상대방은 1번 분들에게 미안하다 못해 자신의 존재를 1번 분들에게 보이는 것조차도 너무나 미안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정말 그러면 안 될 거라는 생각도 하고 있기 때문에 1번 분들로부터 상대방은 자신의 존재를 감춘 채로 혼자 많이 괴로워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여기 Nine of Voice 카드가 나온 걸로 보면 사실 상대방은 현실적으로 보니 내가 1번 분들에게 다가가서 어떤 이야기할 입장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 스스로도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에 아, 내가 아직 정리가 안 됐지라는 생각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과거 속에서만 1번 분들을 만나고 있을 뿐 자기 스스로는 약간의 수치심과 불안함, 안절부절한 그러한 마음 상태에서 1번 분들 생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모습이네요. 추가적인 카드를 이어서 좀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지금 앞으로 1번 분들에게 어떻게 하고 싶은지 상대방의 마음을 뽑아볼게요. 여기 나온 카드로 보면 Four of Sword 카드랑 Eight of Wands 카드, Hermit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사실 상대방은 1번 분들 앞에 다가가지 못하는 입장, 완전히 잠수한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자신이 생각했을 때 아, 우리의 관계는 발전할 수가 없다. 내가 1번 분들에게 다가갈 입장이 아니다. 나는 숨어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여기 Eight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상대방은 어느 날 갑자기 한번 문자 한 통 남긴다라든지 갑자기 SNS에 들어가서 1번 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남긴다라든지 또는 혼자 꽁꽁 숨어서 1번 분들의 SNS를 훔쳐보며 혼자 스스로가 마음을 위로한다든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상대방은 1번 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나타난 행동은 보여지지 않고 있지만 1번 분들이 알 수 없도록 상대방 혼자 숨어서 1번 분들을 염탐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상대방은 잠깐이라도 1번 분들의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그 마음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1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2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지금 상대방과 이번 분들은 서로 연락 정도를 좀 꾸준하게 나누고 있었던 관계로 보여져요. 두 분이 뭔가 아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던 지인 사이이실 수도 있겠고, 또는 썸 관계로 계속 머물고 있었던 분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연락을 나누었지만 그 이상 뭔가 상대방 자신이 적극적인 표현과 행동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여기 Two of Wands 카드랑 Hangman 카드 그리고 Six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의 관계를 발전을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문제는 상대가 어딘가에 매여 있고 그 생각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아마 상대방은 여기 밑에도 Four of Wands 카드랑 여사제 카드 그리고 Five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이 어딘가에 매여 있는 그 문제와 상대방의 그 고립된 생각들이 뭔가 자신의 생활권이라든지 이번 분들에게 다 털어놓지 못하는 상대방만의 어떤 비밀스러운 일이 있어서 그 문제에 지금 상대가 묶여있다 보니까 이번 분들에게 더 다가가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관계를 계속 발전해가는 거에 있어서 앞서서 먼저 걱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약간 소극적이고 생각이 너무 많고 또 뭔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야 그때 자기 스스로도 마음이 안심되다 보니까 그때는 좀 더 움직일 수 있을 것만 같다라고 생각도 하고 있는 그 고립된 생각으로 인해서 이 상대방은 이번 분들에게 좀 시원시원하게 다가가지 못하고 조금 다가갔다가 혼자 생각하고 또 본인만의 어떤 판단에 매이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대방은 항상 누군가와 인연을 맺어갈 때 또는 이번 분들과의 관계를 맺어갈 때 항상 뒤를 돌아보면서 아, 내가 뭔가 실수한 건 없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또 이번 분들에게 자신이 준비가 안 된 것만 같은 그러한 상대방 자신의 스스로의 모습 때문에 이번 분들에게 더 과감하게 못 다가가고 이 상대방은 혼자 뭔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러한 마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은 지금은 좀 어떤 생각까지 하고 있냐면 이번 분들이 상대방을 볼 때 좀 답답하거나 이번 분들이 뭔가 마음에 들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상대방은 오히려 이번 분들이 상대방과의 관계를 한번 좀 끊고 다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랑 Three of Voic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의 관계를 뭔가 시원시원하고 확실하게 맺어가는 게 혼자만의 어떤 고립됨에 의해서 다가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는 이번 분들에게 그런 어떤 결정권을, 권한을 부여하면서 이번 분들이 상대방과의 관계를 오히려 끊어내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냥 친구로 지낼까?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상대방은 그러면서도 이번 분들 곁에 있고 싶고 꾸준하게 관계는 만들어가고 싶기 때문에 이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대방을 볼 때 너무 답답할 수가 있겠다라고도 생각이 되는데요. 추가적인 카드를 좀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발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지 추가 카드를 좀 더 뽑아볼게요. 여기 나온 카드로 좀 보게 되면 일단 Queen of Sword 카드랑 Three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는 걸 봤을 때 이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또 관계 발전을 생각은 한다라고 하는 모습인데 문제는 이 상대방 자신이 결단력이 없다 보니까 결정을 해주기를 바라고 그러면서 이번 분들이 좀 이 관계를 이끌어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Nine of Pentacle 카드가 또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자신의 주변에 여러 가지 일들도 많이 있고 또 자신의 미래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면서도 이번 분들과의 관계도 발전하고 싶은 그 어떤 동시적인 마음이 있다 보니까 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입장에서 이번 분들 옆에는 또 있고 싶은 그 마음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번 분들께서 좀 결정을 내려주는 그러한 부분들이 두 분 사이에 좀 필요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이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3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3번 분들에게 처음에 굉장히 과감하게 다가갔다가 얼마 가지 못해서 이 상대방이 궁지에 몰린 것처럼 혼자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기도 한 모습이에요. 그로 인해서 상대방은 아, 내가 너무 좀 섣불렀다. 내가 너무 경솔하고 섣부르게 3번 분들에게 다가갔다라는 생각에 마음이 복잡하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 전차 카드랑 Nine of Sword 카드, Princess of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상대방은 자신의 어떤 일과 금전적인 문제에 지금 많이 걱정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로 인해서 상대방이 3번 분들과의 관계를 되게 발전을 하고 싶은데 자신의 어떤 금전 상황이라든지 자신의 어떤 현실적인 문제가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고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되는 상황에 있기도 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3번 분들과의 관계를 처음에는 잘 이끌어 갔다가 얼마 가지 못해 상대방이 혼자 굉장히 애매해지고 복잡해진 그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Ten of Sword 카드랑 Fool 카드, Five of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은 여러 가지 지금 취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어떤 시험을 준비하고 있거나 자신이 아직 정착이 안 된 그런 좀 불안정한 생활에 놓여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3번 분들을 편하게 만나기가 어려운 입장이고 그러한 마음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Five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은 지금은 자신의 생활 부분들이 자신의 어떤 준비하고 있는 그 어떤 상황들이 잘 풀려가지 않고 있고 여러 가지 손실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상대방이 조금 움츠려들고 자존감이 떨어진 그런 모습이라서 3번 분들 앞에서 많이 위축되고 좀 자신감이 많이 없어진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3번 분들과의 관계 자체를 끊지는 못하고 마음에서는 많이 괴롭기도 하고 또한 3번 분들과 하고 싶은 것들은 너무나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펼쳐나갈 수가 없다 보니까 이 상대방의 마음에서 너무나 좀 답답하고 괴롭고 고통스럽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 Seven of Emotions 카드랑 Devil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마음 같아서는 자신이 3번 분들과 충분한 시간을 좀 갖고 싶기도 한데 지금 상대방 자체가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는 자신이 현실과 맞지 않는 3번 분들과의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서 많이 괴로움을 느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여기 Page of Emotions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상대방은 아직도 3번 분들에 대한 호감은 가지고 있는 상태라서 아마 상대방 자체가 지금은 여러 가지 자신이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스스로가 학습하고 스스로가 찾아가면서 이 길을 만들어가고 싶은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두 분은 한동안은 상대방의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관계를 좀 발전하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지만 상대방의 마음은 아직 3번 분들에게 향해 있기도 하기 때문에 시간적인 것도 좀 필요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추가적인 카드를 이어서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3번 분들과 앞으로 어떤 관계를 만들어가고 싶어 하는지를 상대방의 마음을 좀 알아볼게요. 상대방께서는 여기 지금 Lovers 카드가 나와 있고 또 여기 황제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상대방은 굉장히 자존심도 좀 강하고 카리스마 있게 이끌어주고 그러면서도 3번 분들의 마음을 상대방이 지배하고 이러한 모습들을 상대방은 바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3번 분들 앞에 상대방이 기가 죽는 것도 싫고 자존심이 정말 잘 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정말 3번 분들에게 과감하게 정말 보여주고 또 리드하고 이런 것들을 상대방은 바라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헐밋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상대방은 자신이 그러한 자격과 또한 그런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스스로가 많이 연구하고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모습인데요. 이 상대방은 뭔가 3번 분들을 가볍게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 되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고 3번 분들과의 관계 발전, 그리고 상대방 자신에 대한 어떤 책임감, 의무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준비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3번 분들에게 가볍게 다가가는 거는 상대방 자체가 바라지 않는 모습이라서 아마도 상대방은 지금은 자신이 더 준비가 되고 3번 분들과 정말 깊은 관계를 맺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때까지는 상대방도 혼자 조용히 스스로가 묵묵하게 준비한다라고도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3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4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그 남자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4번 분들에게 보여줄 수 없는, 밝힐 수 없는 어떤 비밀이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여기 5 of Pentacle 카드랑 또 달 카드, 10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상대방은 4번 분들 주변에 맴맴 돌기도 하고 4번 분들과 가까워지고자 굉장히 잘 흡수되어서 4번 분들에 다가오기도 하는 모습이지만, 문제는 상대는 4번 분들을 생각했을 때 발전하는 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4번 분들이 별로 좋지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Five Pentacle 카드랑 달 카드가 같이 나와 있는 걸로 보면 현재 상대방이 크게 사업을 했다가 크게 손실 한번 겪었거나 또는 상대가 어떤 것들을 크게 준비를 했다가 그 부분에 있어서 크게 어떤 상실을 겪었던 그 상대방만의 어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가 있겠고, 또는 상대방이 어떤 인간관계 안에 있어서도 4번 분들에게 좀 보이기가 부끄럽고 또 아직 밝히기가 좀 힘든 그러한 복잡한 인간관계를 겪고 있는 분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상대방이 4번 분들에게 뭔가 좀 깨끗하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기에는 지금은 4번 분들이 상처를 받을까봐 보여줄 수가 없는 마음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자신이 그렇게 강압적으로 다가가게 되면 상대방도 상처를 받고 4번 분들에게도 상처를 줄 수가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멀찍이 뒤로 물러서서 마음을 꽁꽁 싸매고 좀 감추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만약에 상대방이 이루려고 했었던 그 일이 크게 어떤 손실을 겪어서 너무 힘든 상태에 빠져 계신다면은 이분은 그러한 문제들을 4번 분들에게 말하기가 별로 좋지가 않을 거고, 그것을 아는 4번 분들의 입장에서도 많이 걱정하고 또 상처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이 그러한 구구절절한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는 이 상대방이 주변의 어떤 복잡한 인간관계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이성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상대방이 뭔가 깨끗하지 않은 과거의 문제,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상대방은 지금은 4번 분들을 위해, 상대방 자신을 위해서 오픈하지 않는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4번 분들 앞에서 뭔가 자신이 뭔가 좀 많이 부족한 사람처럼 당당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이고, 그로 인해 상대는 조금 우울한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고 마치 자신이 나쁜 사람처럼 돼버리는 것 같은 뭔가 많이 어두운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러한 감정 부분들을 스스로가 조금 해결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4번 분들과의 관계를 이후에 어떤 시작을 해보고자 하는 마음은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적인 카드를 이어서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앞으로 4번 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뽑아볼게요.
여기 나온 카드로 보면 거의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상대방이 지금 뭔가 많이 감추고 있는 그분만의 환경일 수도 있고 문제일 수도 있고 주변의 관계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앞으로도 상대는 4번 분들과 관계를 맺는 거에 있어서 오랜 시간이 걸릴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 또 하나는 자신의 문제가 확실하게 청산이 되어야 과거로 완전히 끝을 내야, 그러니까 상대방은 어떤 과거의 문제가 있었다면 그 과거가 완전히 끝을 내어야 그제서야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시거든요. 그때까지는 상대방은 마음이 많이 불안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지금은 4번 분들에게 정말 드러내놓고 당당하게 다가갈 수가 없기 때문에 4번 분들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Ace of Sword, 시작을 하고 결단하기까지는 자신의 문제를 완전히 끝을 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일단 그분의 어떤 문제들, 그 부분들이 좀 깨끗하게 정리가 된다면 이후에는 4번 분들에게 정말 드러내놓고 당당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 마음이라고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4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